의료 인프라가 열악함에도 불구하고 인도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명률이 유독 낮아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린다. 이십팔 일 인도 보건가족복지부에 따르면 현지 시간 이날 오전 열 시 기준 인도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는 이만 구천사백삼십오 명이다. 이 가운데 사망자는 구백삼십사 명으로 치명률은 삼 점 이 퍼센트다. 이는 인도보다 의료 인프라가 잘 갖춰진 미국이나 스페인 등은 물론 세계 평균보다도 상당히 낮은 수준이다. 사망자 수가 두 배씩 불어나는 기간도 열흘가량으로 양호한 편이다. 영국 비비씨 뉴스는 전문가를 인용해 미국 뉴욕의 경우 사망자 수가 이에서 삼 일마다 배로 늘어난다고 보도했다. 일부 고급 사립병원을 제외하면 인도의 의료시설 대부분이 부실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의외의 결과라고 할 수 있다. 이에 대해 일부 전문가는 인도 정부가 지난달 이십오 일부터 전국 봉쇄 조처를 내리는 등 일찌감치 초기 방역에 나선 효과라고 설명한다. 노령화된 선진국과 비교할 때 상대적으로 면역력이 강한 젊은 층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인도의 치명률이 낮다는 분석도 있다. 인도의 이십오 세 이하 젊은이들은 무려 육억 명으로 전체 인구의 절반에 가까울 정도로 많은 것으로 알려졌다. 인도에 유행하는 바이러스가 다른 나라의 것보다 덜 치명적인 변종이라는 분석도 있고, 인도의 고온 다습한 날씨가 바이러스 확산과 치명률을 낮춰준다는 지적도 있다. 하지만 어느 분석도 명쾌하게 인도의 상황을 설명하지는 못하는 상태다. 이에 대해 인도계 미국의 사인 싯다르타 무케르지는 이런 상황은 미스터리라며 세계 누구도 그 답을 알지 못한다고 말했다. 무케르지는 검사를 더 해봐야 답을 알 수 있을 것 같다고 덧붙였다. 이와 관련해 외신들은 세계 각국의 실제 코로나십구 사망자 수는 공식 발표보다 훨씬 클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다. 특히 인도의 경우 병원에서 사망한 뒤 정식 장례 절차를 치르는 경우가 많지 않아 사각지대의 사망자가 많다는 분석이 나온다. 비비씨 뉴스는 인도에서는 해마다 일천만 명가량이 숨지는데 이 가운데 이십이 퍼센트만이 병원에서 의학적으로 사망 확인을 받는다고 설명했다. 또 인도 의사들은 많은 인도인이 코로나십구 감염 증상을 보이지만 검사나 치료를 받지 않은 채 숨지고 있다고 주장했다고 비비씨 뉴스는 덧붙였다. 이 때문에 병원의 공식 사망자 수를 체크하더라도 정확한 코로나십구 치명률을 계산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장루이 뱅상 벨기에 에라슴대 교수는 인도를 포함한 많은 나라에서 코로나십구 관련 사망자 수가 적게 보고되고 있다고 말했다. 한 전문가는 비비씨 뉴스에 인도가 코로나십구 확산 흐름을 막아냈다고 말하기엔 아직 이르다며 솔직히 말해 우리는 아직 알 수가 없다고 말했다.